안돼. 그림 하나 디디 하나.
오딘.
아, 가기 힘들다.
일 분이면은 나쁘지 않아요. 돌릴 수도 있어요.
Mid mid 해볼래요 저희?
아, 삥 맞았어.
아, 핑 맞았다.
나왔다.
공간이
아,
껌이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가 처리하지.
공포.
페이드랑 피닉스 A였죠. 테오 있었나요?
네.
네, 페테오도.
테오 테오까지. 저 이거 B 달릴게요.
하나 메인으로 올 수도?
내가 돌아왔다.
범돌 조심해라 갈때.
태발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
아.
아, 메인에
남았습니다.
와, 왔네.
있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, 자, 천천히.
천천히.
얘네 왔다.
왔어요.
스파이크 확보.
십 초 남았습니다.
헤븐 하나.
메인이랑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.
넷이다. 지나간다.
백사.
오, 백사. 안 서려.
안 보이게 다.
나이스!
나이스!
와, 에이스까지.
미쳤다.
한 범돌!
에이스로 이겼어.
한.